이거는 퍼리가 아니고 수인이라고? 퍼리랑 수인이 다른 거예요? 귀만 달리면 수인이고 퍼리는 진짜 동물 성향이 가, 당, 강한 건가? 검색해봐야겠다. 아, 니는 쟤네 실체를 모르는 거라니까? 걔 인두갑을 쓴 고릴라야! 이러면서. 맞아, 임나은 고릴라임? 멧돼? 멧돼지라니. 아니 자꾸 주변 사람들이 게임할 때 멧돼지 나오거나 그러면 임나은이라고 한다고. 진짜 돼지한테 못한다고? 그럼 내가 진짜 돼지가 되면 되는 건가? 아, 나 근데 살 진짜 많이 빠져가지고 요새 그냥 어느 순간 살이 겁내 빠졌어요. 너 뭐 했나 나? 옛날에 엄마가 나보고 운동 같은 거 너도 하나 배워보래. 그래서 엄마한테 아 엄마 나 복싱 배워볼까? 나 멋있을 것 같지 않아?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복싱 같은 거는 샌드백에 질 것 같아서 넌 배우면 안 될 것 같대. 권투 경기장 로프에 <laughs> 볼링 당하는 거 아니냐? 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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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 <laughs>
나은님은 샌드백이 아니라 줄넘기에도 질 것 같아요.
어, 저 그 리듬 줄넘기에는 져요. 아이고 리듬 줄넘기 개 아프거든요 진짜? 근데 왜 맨날 리듬 줄넘기 시키는지 이해가 안 갔어. <laughs> 이거 진짜 아파. <laughs> 저걸로 채찍 만들고 놀았다고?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 음, 채찍. 오우야. 저는 존중해요. 사람의 성향은 워낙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존중해. 난 나은님한테 맞는 걸 좋아한다고? 제가 남을 때리는 취향은 없어서. <laughs> 나은이 쇼핑 알고리즘엔 저런 거 연관으로 뜨시겠다고? 나 그래서 근데 일주일 간격으로 그거 해. 설정창 들어가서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. 이걸 주기적으로 해줍니다. 안 그러면 님들이랑 방송하다가 검색한 것들이 맨날 알고리즘으로 떠가지고 인터넷 사용 기록 공개 가능하냐고. 솔직히 님들 우리가 인터넷으로 뭐 이상한 걸 하진 않잖아. 근데 묘하게 남이 내 인터넷이나 그런 거 쓴다 그러면 그냥 묘하게 불안하다? 제가 가끔 그런 거 어, 어디서 느꼈냐면은 마이크 세팅 받을 때 원격으로 받잖아요? 아씨 원격? 아씨 잠깐만. 어어 인터넷 왜 켜시는 거지? 검색창 왜 누르시는 거지? <laughs> 나 그때 불안감을 처음 느꼈어. <laughs> 뭐가 찌르는 거야 나도 몰라. 찌르는 게 없는데 그냥 뭔가 그래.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 당하실까봐 그렇다고. 좋아하는 거 딱히 없는데? 나만의 동물 사진 폴더 남는다고? 퍼리 좋아하시는구나. 사람을 좋아해라 사람을. 어떻게 퍼리 하나 해줘? 자, 만족합니까? 퍼리 퍼리야. 이건 좋아. <laughs> 이거는 퍼리가 아니고 수인이라고? 퍼리랑 수인이 다른 거예요? 귀만 달리면 수인이고 퍼리는 진짜 동물 성향이 가, 당, 강한 건가? 검색해봐야겠다. 끄덕. 아 여기 있다 님들. 퍼리와 수인의 차이점을 알려주는 거래요. 퍼리의 뜻, 털로 덮인 털 같은. 퍼리의 유래는 의인화된 동물들이 잘 등장했고, 아 이렇게 털이 북실북실한 캐릭터들. 퍼리와 수인 차이. 누가 봐도 사람인데 꼬리랑 동물 귀 이런 것만 달려있으면 수인이고 온몸이 털로 덮여있어야 퍼리고. 아 어, 레바님이잖아. 사람 새끼가 동물인 척하는 게 수인이고 동물 새끼가 사람인 척하는 게 <laughs> 정확히 이해됐어요. <laughs> 아, 그러면 야옹이는 퍼리고 유명하지 않습니까? 와! 너무 정확하잖아. 잠깐만, 그러면은 그 아지님이 퍼리 좋아한다 하셨잖아. 그러신 분이었구나. 아지님 존중해. 오늘은 수인 나은으로 가겠습니다. 그러면 방제 바꿔야지. 시청자들이 퍼리가 좋대요. 인평 킥킥. <laughs>
어, 죄송합니다. 방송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. 나갈게요.
아니야! 너네가 퍼리가 좋다 했잖아. 나 지금 퍼리 제작 중. 하여간 못 말린다니까. 이거 좀 달고 올게. 기다려봐. 아, 님들이 퍼리 좋아한다 했어요. 근데 아까 나 지금 퍼리로 진화 중. 기다려. 뭐 터, 대충 털 달리면 퍼리라 했잖아. 그치?
나은님의 퍼리 화면 맷나은 기대해봐요.
아니에요. 깜짝 놀라지 마세요. 털 달렸거든요? 아, 근데 너무 님들 기다릴 것 같아서 못 보여주겠어. 하지만 님들은 퍼리 좋아하니까. 아, 그래 너무 기다릴 것 같아서 못 보여주겠어. 짠! <laughs> 아니 왜? <laughs> 내가 직접 그린 거야. 임나은 에디션. <laughs> 아니 근데 님들 이거 수인 되려면 나 이거 해야 돼. 기다려봐. 아, 진짜 퍼리 보여줘? <laughs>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. <laughs> 안녕하세요. 퍼리 나은입니다.
애기한테 사과해.
애기야 미안해. 우리 강아지거든요. 아 근데 보다 보니까 우리 강아지한테 미안해진다. 지워줘야겠다.
에드, 오, 따.
아 에도 오빠는 너무하잖아.
그래서 맨나운도 준비되어 있는 거죠.
아니 멧돼지 코스프레가 가능한 거냐고요 님들.
기대할게요.
어? 잠깐만. 카메라 놓고 큐. 이치노 카타. 헤키헤키센. 아니 이노스케가 나오잖아. <laughs> 얘 그거잖아. 원신에 나오는 쫄모비잖아. <laughs> 아니 추추저 코스프레를 왜 파는 거야? 근데 확실히 멧돼지 코스프레 검색하니까 이노스케 나오긴 한다. 이노스케가 멧돼지로 너무 유명해서 그런가 하네. 돼지 코스프레 검색해볼까? 아 잠깐만. 돼지 코스프레 검색하니까 다른 나라 대통령이 나오는 것 같아서 잠깐 이거 화면 좀 끌게. 아 다들 다른 거 봤구나? 어 다행이다. 나와봤구나. 어. 나, 난, 내 림나은 동물 아니고 임나은 동물. 에, 동물도 아니고 임나은 일세. 다른 거 검색해야겠다. 아, 뭐 검색해야 되지? 코스프레. 니케 요새 코스프레 옷 나온 거 뭐. 아, 보수. <laughs> 와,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, 이런 거. 개인적으로 근데 니케 의상 중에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의상. 바이퍼 의상. 난 바이퍼 의상이 진짜 잘 만들어진 의상 같아. 그냥 의상 자체가 디자인이 되게 예뻐. 그냥 방장 자켓랑 비슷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. 그치만 내 자켓에 내가 좋아하는 걸 다 때려 박은 건걸? 제가 약간 베이지 머리색 장발이랑 흰 피부랑 연분홍색이랑 흰색 들어간 의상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내 자켓가 그렇게 생긴 거란 말이야. 근데 마침 바이퍼라는 캐릭터가 내가 좋아하는 그게 다 들어가 있더라고.
게다가 성격이 팍스련이야. 어떻게 꼬심을 안 당해. 임나은 난 바이퍼랑 닮았다 날조 없어. 아우! <laughs> 아, 너무 이쁘지 않아 님들 머리색? 제가 이 머리색을 좋아해서 실제로도 이 머리색을 했다가 매번 뿌염을 하는 게 너무 질려가지고 지금 완전 흑발이잖아. 저 최근에 님들 머리 진짜 개새까만 거 기억나요? 나 최근에 마캠했던 거 보면 개새까맣죠? 이게 지금 제 머리예요. 그럼 이때 다시 보는 임나은의 백금발 시절. 이게 백금발 했을 때. 아, 근데 이미지가 확실히 아예 다르긴 하다. 그리고 백금발 다 좋은데 아쉬운 건 뭐냐면 밖에 나갈 때 화장을 무조건 해야 돼. 왜냐면 머리가 흐유멀건 하니까 틴트를 발라도 뭔가 밋밋해 <laughs> 보여가지고 화장을 무조건 해야 좀 안 아파 보이고 안 밋밋해 보이는 느낌? 맞아요. 제가 피부가 하얀 톤이어가지고 화장품 같은 거 사러 갈 때도 막 거기 알바생분들이 피부가 왜 이렇게 하얘세요? 밖에 안 나가시는 거예요? 막 이러면서 네! 안 나가요. <laughs> 진짜 안 나가긴 해요. <laughs> 잠깐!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?